Oh, I just got it, thought I lost it, but now I got it. Keep it, keep it. Oh, I just got it, thought I.
안녕하세요. 보드코리아 라이더 원영교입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시켜드릴 binding은 롬 카타나 프로 binding인데요. 이 바인딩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우선 카타나가 매년 출시되면서 많은 유저들한테 아주 극찬을 받고 있는 그런 binding인데요. 우선은 보시다시피 스트랩 자체도 굉장히 소프트하고 toe strap 또한 이렇게 소프트해 가지고 굉장히 부드럽게 잡아주는 느낌이 특징이고요. Flex는 7에서 9 정도이기 때문에 deck와 그리고 부츠를 사이에 연결해 주는 데 있어서 굉장히 탄성 있게 굉장히 타이트하게 잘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 이런 foot pad 같은 경우에도 쿠션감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장시간 라이딩에 아주 문제없이 스노보드를 즐기실 수 있고요. High back이 높고 넓은 만큼 고속에서 heel turn에서 많이 다운을 주셔도 그래도 털리지 않고 아주 잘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뭐 carving turn을 하시던 park를 타시던 간에 이 카타나 binding은 굉장히 추천드리는 all-mountain binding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한국 겨울 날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영하권으로 떨어지는 추운 날씨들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잘 부러지지도 않고 굉장히 좋은 내구성을 보여주고 있어서 사실 저는 시즌 끝날 때까지 거의 한 번도 고장 없이 아주 잘 사용하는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ratchet을 체결하는 데 있어서 이런 감도도 굉장히 우수하고 고급스럽고요. 그리고 당연히 풀을 때도 굉장히 빠르게 간편하게 잘 풀리고 시스템에 문제가 전혀 없이 이렇게 잘 금방 조이고 풀르고 가능한 그런 binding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보드코리아 라이더 원영교였습니다. 감사합니다.